두려우신가요? 출격.
끓어오르는 힘. 괜찮은 건가? 이것은 결의의 무기다.
알겠습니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물결에 잠겨라.
이건 어떠냐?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도망칠 수 없다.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
별동
이건 어떠냐? 한 놈도 안 놓. 내가 끝내겠어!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이건 어떠냐?
타겟 확인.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물결에 잠겨라.
완료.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도망칠 수 없다.
떨어져라. 별동.
내가 끝내겠어!
디저트는 어떠세요?
타겟 확인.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이건 어떠냐? 도망칠 수 없다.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도망칠 수 없다.
별거 아니죠.
괜찮은 건가? 승리의 함성을 높여라.
놓치지 않아요. 물결에 잠겨라. 타겟 확인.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별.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
결동 타겟 확인.
내가 끝내겠어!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괜찮은 건가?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놓치지 않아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물결에 잠겨라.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놓치지 않아요.
떨어져.
괜찮은 건가? 이것은 결의의 무기다.
네. 디저트는 어떠세요?
놓치지 않아요.
나름 성과가 있네요.
딱 삼 초 주지. 물결에 잠겨라.
이건 어떠냐?
놓치지 않아요. 이것이 당신의 마지막
도망칠 수 없다. 떨어져.
별동 타겟 확인.
이건 어떠냐? 내가 끝내겠어!
디저트는 어떠세요?
놓치지 않아요.
별거 아니죠.
기대는 하지 마. 완료. 완료. 도망칠 수 없다.
주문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완료.
네. 커피 한 잔 내려드릴까요?
완료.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완료. 기대는 하지 마. 미래는 이미 정해졌다.
타겟 확인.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한 놈도 안 놓. 내가 끝내겠어!
나름 성과가 있네요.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지금이라도 항복해. 별거 아니죠. 너희들의 실수는 사공사를 적으로 돌렸다는 거야.